강릉에 비다운 비가 왔습니다. 정말. 그래서 오봉저수지 이 저수율이 당분간 조금 더 오를 것 같습니다. 우리가 같이 기대를 해보고요. 그런데 아직 좀 완전히 충분치는 않습니다. 급수차 그 작업이 다시 시작이 됐고요. 그래서 이 재난사태 대응은 당분간 계속 유지합니다. 추가 용수 확보를 하려는 노력을 계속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지금 강릉시 보고에 의하면 오늘 현재 약 3만 톤 정도를 추가로 비 오는 거 말고 계속 지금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도암댐물을 가져다가 쓸 수 있고 더 준비하던 것들이 조금 더 보태지면 더 최대한으로 추가 용수를 그렇게 확보를 해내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좀 공급 안정화 그걸 통해서 장기적으로 대처해 나가겠습니다. 아주 급한 거는 넘겼지만 아직 충분치는 않다. 여러분, 그 군 장병 소비 쿠폰 그거 있죠. 그때 제가 왜 가서 건의도 하고 받아들여졌던 것. 그래서 이게 드디어 2차 지급할 때 이게 이제 시행이 됩니다. 군 장병 제도 개선. 9월 22일 그때 2차 소비 쿠폰 지급할 때부터 이제 시행이 됩니다. 그럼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? 이렇습니다. 우리 그 강원도에서 복무하는 군 장병이 약 8만 5천 명으로 지금 추산이 됩니다. 이 분들에게 여기 지역 내에서 이거를 쓰겠느냐 선택할 수 있게, 난 그냥 주소지에서 쓰겠다 이럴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. 저는 지역 내에서 사용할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고 봅니다. 이 2차 10만 원 지급되는데 그걸 위해서 주소지까지 가서 쓴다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이 8만 5천 명이 부대 인근한 지자체에서 내가 사용하겠다 이렇게 신청을 하면 그 8만 5천 명은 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문을 열어놓게 됩니다.
자, 이제 그렇게 되는데요. 여기에 우리가 말로만 제도 개선을 한 게 아니고 예산까지 거기다가 된다. 이거를 꼭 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8만 5천 명이 10만 원씩, 8만 5천 명에게 10만 원씩 지급하려고 그러면은 85억이 들어갑니다. 그 85억에 원래 국비 90%, 지방비 10% 아니었습니까? 그 10%를 우리 강원도에서 대는 겁니다. 지방비로 우리 도하고 시군하고 반반씩 해서 8억 5천을 대는 겁니다. 우리 장병 여러분들이 손쉽게 이 소비 쿠폰을 군부대 인근 지역에서 사용할 수 있고, 또 우리 그 지역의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도 10%를 지자체에서 부담하면서 이런 제도 개선을 이끌어냈다. 그거를 꼭 좀 여러분들 잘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실무적인 내용인데요. 이게 가만히 있는다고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 이 장병들이 그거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찾아가는 행정 서비스로 그거를 다 부대로부터 미리 소요를 파악해서 그 카드를 들고 방문해서 군부대를 방문해서 지급하는 이런 행정 서비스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럼 뭐 벌써 어느 정도 됐고요. 이번 주에 <clears throat> 이번 주 토요일에 강원 학사 50주년 기념 행사가 열립니다. 아, 정말 벌써 50년이 됐다고 하는데 제가 직접 참석해서 거기 우리 학생들하고도 같이 좀 좋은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준비한 거는 뭐 여기까지입니다. 네.